잠깐만, 여기 어디지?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오! 오! 아, 아니, 저건 에바지요. 저걸 어떻게 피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빠밤 빰 빠빠라빠라. 뭐 화면 넘어가니까 이거 총이 안 나가는데요? 아, 설마 먹어지잖아. 아, 뭐야, 머신건이야? 아, 머신건이야 뭐. 레이저인 줄 알았어. 이 자식도 잡아버려. Yes! <laughs> 빠빠빠바바바밤 빠라빰 빠라빰 빠라빠람. Yes. 오케이, 보스. 오, 잠깐만. 우와, 씨, 죽을 뻔했다. 빨리 문 열어 임마. Yes. <laughs> 이거 맞아? 어. 아, 얘 맞추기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아니, 잠깐만요. 얘가 잘 피하는 거야? 아니면 얘 안 맞는 거야? 뭐야? 잠깐만, 여기 어디지?
빠밤 빰 빠밤 빠밤. 오. 오! 아, 아니, 저건 에바지요. 저걸 어떻게 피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Spread gun인가? 아, 저 위에 떨어지냐 하필이면. 씨. 없어지진 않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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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오, 우와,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뭐야? 아, 좀 그만 좀 나와라, 이씨. 아케이드랑 패미콤이랑 너무 달라, 이게. 혼두라가. 일단은 미사일 쏘는 놈, 터렛부터 다 터뜨려. 일단 터렛부터 터뜨려. 어, 잠깐만. 오, 아! 어, 다행이다. 이씨, 레이저랑, 레이저랑 헷갈리. Yes. 빠빠빠바바바밤. 딴딴딴딴딴딴 따띵 똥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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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띵. 일단 이거부터 깨. 안 맞나? 오, Spread gun? 아, 잠깐만. 아, 뭘 할 수가 없어. 미사일이 너무 많아. 됐다. 휴. 미사일이 너무 많아. 아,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거 일어서도 죽고, 씨. 옆으로 갈라 해도 죽고, 이거, 씨. 이건 어쩔 수가 없었다. 아, 너무 아쉽다. 어, 뭐야. 아. 예? 뭐였죠, 방금? 오, 뭐야, 이씨. 깜짝이야. 저렇게 달려드는구만.
언제 터져? 언제 터지냐고. 우후! 스노우 베이스! 좀 비켜주지 않을래? 이거 내가 터트려야 되냐? 그런가 봐요. 아니, 이거를 어떻게 터트려요? 말이 되는 소리를 내라, 이씨. 아, 이거는 가불기잖아! 아, 점프를 활용했었어야 됐다. 아, 저건 뭐 위로 갔다가 왜 밑으로 안 떨어지냐? 이거 레이저인가? 아, 아니네. 우와, rapid shot 처음 봤어. 근데 rapid shot 먹은 거 치고는 뭐 그런 거 같은데? 어? 에? 에? 아, 에너지 좀 들어왔어. 오, 깜짝이야, 씨. 이게 반대로 돼 있어가지고. 저게 레이저인가? 이게 어디로 가는 불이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불이냐, 이거? 어! 아, 이거 <laughs> 불 보기가 너무 힘들다, 진짜. <laughs> 아, 저렇게 좀 던지는구나. 아이씨. 너무 어렵다. 네, 안녕하세요. 아케이드판 너무 어렵다. 배리어다, 배리어. 아, 근데 배리어 저 밑에 갔는데? 이거 나 죽을 것 같은데? 먹다가? 아니, 안 돼. 어, 렉 걸려. 어우, 어우, 심하게 렉 걸려. 갑자기 배리어 풀려가지고 죽는 거 아니겠지?
Aliens Lair. 오, 렉이 걸려서 뭐 할 수가 없네. 야, 너무 어렵다 진짜. 아, 하지만 우리에겐 무한 코인이 있지롱. 어쩌라고. 난 모르겠다. 무한 코인 쓸. 아! 으, 징그럽게 생겼어. 으. 음, 피하면 그만이지요? 못 피하면 죽는 거지요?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Yes. 뭐야, 심장 깨니까 갑자기 하이 스코어 되면서 목숨 열네 개가 늘어나는데? <laughs> 뭐지? <laughs> 이거 만든 사람들이래요. 어. Videography, 켄고, special designer, 음. 사운드 에디터, 코나미. 뭐 어쨌든 네, 무한 코인으로 아케이드 혼두라를 했지만은 역시 아케이드 혼두라는 어렵습니다. <laughs>